오늘의 요리는 브리치즈 파스타. 파스타 중에서는 이게 제일 만들기 간단할걸요? fresh하면서도 치즈 맛이 꾸덕하게 나서 우리 엄마 따봉 바로 나오는 파스타 레시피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? 일단 재료는 이 다섯 가지로 끝입니다. 파스타 면부터 삶아줄게요. 팔팔 끓인 물에 소금 한 스푼 넣어서 간 맞춰주고 먹을 만큼 면을 넣어줍니다. 이 정도면 이 인분 맞겠지? 아이 몰라, 둘이 먹으면 이 인분이야. 면이 익는 동안 재료들 손질해줄게요. 우선 마늘을 다져줄 건데 기존에 있는 다진 마늘을 사용하는 것보다 칼로 다져서 사용하는 게 식감이 훨씬 좋았어요. 생각보다 알싸한 향이 많이 올라오니까 매운 거 못 드시는 분은 이 인분 기준으로 마늘 다섯 알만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은 방울토마토. 저는 토마토를 좋아해서 이 인분 기준 스무 알 썰어서 넣었어요. 쫑쫑쫑 썬 다음에 볼에다가 넣어서 합쳐주세요. 그 다음엔 바질 잎을 이렇게 손으로 찢어서 넣어줄게요. 냉장고에서 죽어가고 있던 거 구출한 거라서 조금 시들시들합니다. 저는 바질이 뭔가 조금 모자란 것 같아서 집에 있던 파슬리를 잔뜩 뿌려줬어요. 그 다음은 오늘의 주인공 브리치즈. 브리치즈도 칼로 자르는 게 아니라 손으로 뚝뚝 찢어서 넣어줄게요. 겉에 껍질을 잘라내고 넣으시는 분도 많이 계셨는데 저는 치즈가 조금 씹히는 게 좋아서 그냥 다 넣었어요. 여기까지 했으면 구십 퍼센트는 다 한 겁니다. 다 익은 면에 재료가 담긴 볼에다가 옮겨 담아서 그 열기로 치즈를 다 녹여줄 거예요. 소금, 후추 넣어서 간 맞춰줄 건데 본인 입맛에 맞게 넣으면 돼요. 올리브유도 두세 바퀴 둘러주고 맛을 봤는데 뭔가 살짝 아쉬워서 저는 참치액젓 한 스푼 넣어줬어요. 엥? 파스타에 웬 참치액젓? 이라고 생각하는 사람 있을 수 있는데 아 일단 한번 넣어보세요. 진짜 맛있어요. 약간 뻑뻑하다 싶어서 저는 면수를 좀 넣어줬어요. 자, 이제 진짜 끝입니다. 골고루 섞인 파스타를 그릇에다가 예쁘게 옮겨 담아주고 파슬리까지 톡톡 뿌려주면 보기에도 예쁘고 맛도 좋은 브리치즈 파스타 완성입니다. 한 입 딱 먹으면 바질의 향이 은은하게 나고 치즈 맛이 꾸덕하게 나는데 마늘의 알싸함이 느끼함을 딱 잡아줘요. 이걸로 오늘의 효도는 끝!